혜란이 뒤통수 촬영하기. <laughs>
네.
짜잔. 킹 받죠? <laughs>
신이슬 양. 에? 출근하셨는데 어디 가시냐고요?
저 26살이거든요. 너네 몇 살이야?
<laughs> 22살.
<laughs> 너네 몇 살이냐고. 너 몇 살이냐고.
죄송해요. 아우! 아니 사람들아! 사람들아 비켜줘! 이게 맞아? 경쟁이라고. 이건 또 저에게 맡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찬영 언니 이거.
스킨 어디까지 하고 있어?
야? 아니야. 언니 그러면 예빈 언니 운동하고 와요? 예빈 언니 얼른 와요. 어제 유림 언니한테 이제 곧 단짝 오네요 이랬어요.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으니 돌아오세요.
안녕하세요.
카메라에 인사를 하려니까 어디 가는 거야?
혜란이 뒤통수 촬영하기. <laughs>
네.
짜잔. 킹 받죠? <laughs>
끝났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찬영 언니 찍으러 가볼까요?
수학 언니 마법사 같대.
오지. 언니 여기 중에서요. 언니도 이거 해주세요.
아니야.
언니의 옛날.
혜란이 무슨 포즈 할 거야? 네.
일단 다른 언니들이 올 때까지 저는 다른 걸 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는 저희 락커입니다. 왜 이렇게 나와? 아, 짜증나. <laughs> 찍어줘야지. 이렇게. <laughs> 저의 삐까번쩍한 농구화입니다. 짜잔. 가서 아이고.
<laughs> 지금 언니들 가봐요. 어때요? 저 머리 이거 괜찮아요? 예! 아, 눈이 뜨신 건가요?
부었어요. 아, 부담스러워.
너 맞는다 진짜. 너. <laughs> 아직 나머지 언니들이 출근을 안 했기 때문에 저 혼자 놀아보겠습니다. 머리 잔머리가 있기 때문에 헤어왁스를 찍어줘야 하기 때문에 누가 저를 부르는데 가볍게 무시할게요. <laughs> 혜란이 없어요. 그러면 신입이들도 오잖아요? 되게 새롭거든요? 저 찾으셨나요? 혜란이 없어요.
혜란이 멋져, 멋져. 자, 케라. 오늘은 무슨 날?
프로파일 뭐요?
프로필. 프로필.
프로필 촬영.
촬영. 야.
Yes.
너 오늘 상태가 왜 그래?
피곤해요. 피곤해요.
이렇게 피곤한 케라였습니다. 안녕. 매우 매우 이쁜 수아를 만나러 왔습니다. 여권 사진이 된 수아. 오늘은 무슨 날?
아니 왜 다들 아까부터 나를 찍는 거야?
오늘은 무슨 날?
오늘
매우 이쁜 수아예요, 오늘.
안 이뻐요.
뿌리 염색을 했습니다. 뿌리 탈색이지만. 케라 머리 잘랐죠?
아, 조금 잘랐어요.
나는 알아봤지.
더, 네, 더 하고 싶어요.
더 자르고 싶다고?
Yeah.
단발하고 싶어?
네, 조금 더.
아니야, 긴 머리가 좋아.
죽었어요.
아, 내 머리보다 죽었을까봐.
죽었어요. Yeah.
<laughs> 헤라는 컬러 체인지 안 해?
아, 맞아요. 아, 안 할 거예요, 이제.
안 할 거야?
Yeah. 와, 머리 너무 죽었어요.
I'm shy.
사진 안 좋아요.
No?
Yeah.
아, 자세 좋아, 수정이.
이런 거 찍어주세요. 후배를
후배를 위해 이 한 몸 불사르는. <laughs>
거기서 뭐 했어?
우참 챌린지 했어.
이렇게 했어?
아니, 우참 챌린지 했어.
왜?
나보고 계속 너무 웃으시면 안 돼요.
<laughs> 눈 떠가지고?
<laughs> 진정하세요. <laughs>
지금 신이슬 양. 에? 출근하셨는데 어디 가시냐고요? 언니 찍어줄게요.
확인했어?
아니, 확인 안 했어.
최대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거 하고 있을 때 빨리 양말 신고.
화장하고 다 같이 찍읍시다. 싫은데? 잘 주무셨나요?
음.
네. How are you today?
I'm okay. Hey, 벌써 샌드위치 먹었어요?
Yeah, I'm hungry.
배고파요? <laughs> 아유.
언니 여기 이거 빵꾸나요, 빵꾸.
아.
이유 다시 go 이거 헤어 스틱.
다시 뭐지? 뭐야? 스틱?
응.
오케이. 아, 잠시만요.
어디 가요?
아이, 머리.
오케이. 아, <laughs> 마스크 썼어. <laughs>
아, 찍지 마세요. 너네 얼굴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너무 많이 나왔어. 아니, 감탄할 정도야. 와, 진짜 못생겼다 라고 하면은 한 대 맞으니까 와, 진짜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찍어도 예쁘고 어떻게 이렇게 찍어도 예쁘고 이 한번 딱 해주면 딱인데. 이해해주세요.
아, 싫어. 너 진짜.
<laughs> 아, 내 옆구리. 코코캠은 재미가 없어요, 피디님. 저는 1시간 동안 더 찍을 수 있기 때문에. 하윤이 귤이 어디 갔죠?
카메라도 한번 보시고.
하윤이가 왔는데?
야, 화장 안 한 모습 뭐야?
뭘 드시려고 지금?
너 화장했니?
네.
야, 얼빡샷 찍지 마라.
얼빡샷이 나는 너무 좋아.
얼빡샷 찍지.
<laughs> 어떻게 언니 몇 시에 주무셨어요?
나는 어제 몇 시에 잤더라? 나 잠 못 잤어.
<gasps> 왜요?
나 아프잖아.
유림 언니 출근.
나 아직, 전 아직, 전 아직 쌩얼이란 말이에요.
언니 <laughs> 눈이 조금 부었네. <laughs>
자기들은 예쁜 모습 찍고 왜 저는 이런 거짓골 찍어주시는데요.
저는 아침에 일어난 모습 부시시 하고 왔어요.
전 아직 안 돼요.
카메라.
다들 나보고 러시아 사람 같다.
<laughs>
진짜 러시아 아가씨 같아요.
아가씨예요?
<laughs>
아, 다행이다, 아가씨여서.
이게 바로 before입니다.
아줌 아니야.
이제 애프터는 나중에 제가 찾아오도록.
유림 언니 지금 이뻐가지고 before after 없어.
지금 유리 언니 앞머리가
애들이 나 매기는데? <laughs>
<laughs>
저 26살이거든요. 너네 몇 살이야? <laughs> 너네 몇 살이냐고.
22살.
너 몇 살이냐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검거. 안녕하세요. 지금 뭐 드시는 거죠?
나 오자마자 이거 먹었어. <laughs>
지금 홍루이젠을
나 오자마자 아직 메이크업도 안 받았는데 샌드위치부터 먹었다.
먹방. <laughs>
나 또 먹을 거야. 할머니도 뭐 오자마자 먹잖아.
예.
왜?
뭐 드시는 거예요?
아니 여기 있잖아. 먹으라고 놔둔 거 아니야.
그럼 나도 먹을래.
있잖아, 너 하나 먹어봐.
누가 먹으라고 했는데 언니들한테 왜 그러니?
이거 먹으라고 있는 거야. 너 언니한테 왜 그래?
<laughs>
바꾼다? 바꾼다?
아!
레이드 파트너 바꾼다?
저희 에버랜드 간 흔적입니다.
쿼카와 개구리.
안 돼요. 할머니! 할머니, 언니의 before를 보여주세요.
아직 메이크업 전인데?
언니의 before를 보여주세요. <laughs> 언니 어디 가요?
언니 물 먹는 거 찍어.
<laughs> 삼다수 연락 줘.
맛있다.
<laughs> 광고.
한 아닌데? 마신다요.
어?
죄송해요.
컷!
마신다. 짱.
컷!
어때? 물 먹는 거 예뻐?
예쁘다.
응.
지금이에요, 언니.
지금이야?
지금이 딱 예쁘다. <laughs> 좋아.
너 계속 나만 쫓아다닌다? 정말. 예쁜 건 알아가지고. 너 먹었니?
네.
햄치빵. 그치? 쓰레기통 하나 만들어놔야겠다. 거의 2분 20대. 그거 거짓말인데요. 약간.
니마. <laughs> 대사를 모르겠다.
니와 그 강을 건너지 마오. 맞나?
니마 그 강을 건너다오. <laughs>
진짜 재미없을 것 같아.
근데 이거 가운데 손가락이어가지고.
아, 그러네? 살짝쿵 그때 어저께 꺼져부터 해서.
와, 피부색 봐. 언니 꺼져가 진짜 짱이었어.
아니 근데 그게 너 꺼지라는 게 아니라 카메라 어떻게 끄냐고 물어본 거야. 꺼져? 어? 아니 이거 꺼지라고.
어디 가세요?
아니 얼굴 세팅하기 전이기 때문에.
다들 before after를 찍었어요.
안 돼, 난 before도 예쁠 텐데 어떡하지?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
지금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 그쵸?
응. 언니 입술만 한 것 같아. 입술만 둥둥 떠다녀요 지금.
헐, 너무해.
앞머리는 어떻게 이대로 그냥. <laughs> 귀엽다 되게. 약간 요즘 시대에 한마디로 말하면 잼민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네, 딱이야. 아우.
아니 사람들아! 사람들아 비켜줘!
이게 맞아?
경쟁이라고.
혹시 아이브의 장원영 씨? 아니네?
장원영이 두 명이나 있어? <laughs>
어? 혹시 아이브의 장원영 씨 모르세요?
아우. <laughs> 아까와는 너무 다른데요?
아, 지금은 너무 자신감이 넘치고요.
<laughs>
어떠세요?
예뻐요.
사장님 왜 웃으세요? <laughs> 사장님 웃는 거 찍어줘 빨리. 주연이 찍으러 가볼게요. 아니, 인터뷰 한번 할게요.
안녕하세요.
하지 마세요.
아, 인터뷰 한번 할게요.
싫어요.
아, 왜? 파이팅. 이쁘다. 야, 너무 이쁘게 나와.
장원영이거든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장원영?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저요? 막내 PD인데요. 아니, PD님이 안 와가지고. 와, 너무 이뻐요. 아, 저희!
여기서 한 장은 골라주겠지.
아, 나 안 찍을래. 왜? 아, 빨리 찍어, 언니. 아, 부끄러워. 뭘 부끄러워? 왜 그래? 뭐야? 언니, 얘는 뭐가 돼요? 나 뭔데? 자, 김나연 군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 4, 오케이.
자본주의 미소네. 손이 왜 굽었는지 물어보고 싶네요.
손을 그냥 활짝 한번 켜볼까요, 이번에?
이건 유림 선수 팬을 위한 영상. 자신 있게. 이 친구도 자본주의 미소를 잃고 있지 않습니다.
네.
O to the 0 to the O. 하! 나왔어 바로.
335 모였을 때 찍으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니? 환공포증이 있는 사람들을 <laughs> 공격할 수 있다.
아, 혹시
근데 지인분의 환공포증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다고.
예, 제일 유명한 사람.
아, 해봐 해봐.
나도 있어. 보여줄까?
아,
없으면 노래 부를 수 있는 거 아니야?
Sexy dancing.
섹시? Dirty sexy.